뭐야? 아, 법사. 법사다. 법사 이렇게 약해. 지배변반인데 봐봐 여러분들. 지배변반인데 피 다는 거 봤어요? 이터 걸리는 거? 그러니까 법사는 나를 못 죽입니다. 예. 예, 법사대는 안 죽어요. 봐봐. 아까 지배변신에 이터, 이터 갈겼는데 살잖아 바로. 어? 마방 몇이야? 삼백이십칠. 마방 세. 바로 껴버리잖아. 나 법사 보이자마자. 인정? 예, 법사는 나를 죽일 수가 없습니다. 예. 나를 죽일 수 있는 캐릭은 지금 검, 검사 캐릭밖에 없어요. 창기사는 이제 봐봐, 이거 봐봐. 어? 봐봐. 안 된다니까. 봐봐, 안 죽는다니까. 인정? 지배변신 플러스 이터 법사인데 이거 보셨습니까? 안 돼요. 나도 안 된다니까, 법사는. 어, 그러니까 이제 안 돼요. 안 썰려, 이제. 예, 봐봐, 안 된다니까. 안 돼, 측면아. 이터 안 걸린다고, 임마. 정신 차려라, 임마. 에이? 우리 인형 좀 바꿔라. 안 된다니까. 어차피 못 죽인다니까. 인정? 못 죽여. 안 죽는다고. 형 카메도 안 돌리잖아, 임마. 어? 근데 쟤 왜 안타 인형 안 바꾸냐, 인형. 응? 인형 왜 안 바꿔? 그러니까 맞을 게 아니고 싸워줘야겠네. 띠바. 어? 저 새끼 좀 참교육 해줘야겠네. 어? 어디서 족밥, 족밥 새끼가, 띠바! 기강이를 때려, 이 개자식이, 그냥! 뚝배기 그냥 갈려, 갈겨버리라 할게, 그냥, 띠바 새끼가? 어디서 씨바, 그냥, 이토 찌그레기, 그냥, 이토 법사가 그냥 지배건만 들고 깝치고 있어. 띠바 새끼가? 야야야, 뭐야, 누가 왔네, 아! 오, 씨발, 혈원 데려. 오, 인정, 인정. 그래, 씨발. 혈원 데려왔네. 야, 혼자 안 되니까 혈원 데려왔냐? 너 캐릭 아깝다, 임마. 가운 하나 줄게, 형이. 그래, 너도 씨발 수결지에 지배변반 맞추고 임마 팔십구 검사 못 잡고 답답하지?
가오 줄게. 많이 약값해라. 충면아, 어? 나 그래도 나는 그래도 네가 혼자 대결할 줄 알았다. 남자인 줄 알았다. 어? 남자인 줄 알았다. 인정? 혈원 데리고 많이 놀아라. 그래, 너 어차피 혼자서 못하니까 꺼져, 인마. 안 해. 너는 남자가 아니야. 어, 넌 남자가 아니야. 넌 여자야. 알았지? 혈원, 어? 혈원 한 명 데리고 와서 그렇게 죽이고 싶었냐? 됐어, 임마. 너 같은. 난 라인 말 안 믿는다. 거짓말쟁이들. 난 라인 말 안 믿어, 임마. 난 너 같은 애들한테 하도 속아가지고. 어? 야, 형은.